아, 이거? 짜잔. 우하. 우하.
내가 화장이.
아씨, 머리가.
언제 오나요? 아. 맞아, 그거.
아, 돈.
내 머리 왜 저래?
뭐야, 살아있는 거야?
우정이가 꿈틀꿈틀.
1차 따라가면 돼.
계속 따라가. 저 어디 간지 몰라.
<laughs> 왜 저래?
삽살아.
야, 얘는 진짜 거의 사람 같아. 안으면 사람
얘 진짜 이름 삽살이 아님? 삽살이 반응하는데? 삽살아. 손.
신선한 척 강아지 이름 맘대로 부름.
직업.
내가 사줄게.
어?
어? 왜?
누나 데려다 주잖아.
하긴. 나 비싼 거 먹어도 돼? 제일 비싼 게 뭐야?
어.
6,500원. 7,000원. 나 바닐라 라떼.
역시 언니 반.
아이스?
응.
이거 좋아하는 거 있어.
아, 잠만 기다려봐.
경이. 경이 골라.
아, 미친. 이게 뭘까?
말라?
달버드레 라떼가 뭐예요?
아, 예. 헤즐넛. 아, 헤즐넛.
발 보드레.
그래, 그럼 나 이거 먹을래.
달보드레.
발 보드레 경이?
어.
아, 경이 달보드레. 경이 달보드레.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달버드레.
아, 경이 달보드레.
아, 개웃겨. 여기 4시간 우리 브이로그.
약간 그 느낌일 것 같아. 인어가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개빡침.
세령아, 갈 때도 너가 해볼래?
그래.
아, 어.
잘하더라. 카트라이더에서 1등 할 정도의 실력.
우리 테이크아웃 잔에다가 옮겨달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맛있다.
얘 진짜 침대를 여기 이곳까지 내려놓고.
아니, 특히 수경 언니가 침대에서 진짜 못 일어나.
맞아.
어, 개 못 일어나.
와, 왜 이렇게 됐을까?
그니까. 근데 저 언니 출근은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근데 제일 잘 일어나는 건 너 같아. 침대에서 일어나는 거. 되는 게 아니야.
언니 진짜 끝까지 버팅길 때까지 못 챙기더라.
근데 진짜 의지로 되는 게 아니지 않냐, 그거는? 어, 그런 애들 있더라. 근데 나 같은 경우는 <laughs> 자는 건 자는 거고 일어나도 자는 거야. 수경, 경이 huge.
개웃겨 진짜 경이 이거.
아, 진짜 웃기네.
뭘 있지.
있지. 막 이런 거 아이돌 막 이런 거 아니야?
어, 얘는 예쁜데? 이수경 못하는 거.
아, 잘 가.
세련이 잘 가, 인호 잘 가. 어. 그래서 내가 그냥 이러고 있다가 근데 네가 데려다 주고 가려면 어쩌고저쩌고 해야겠다 막 이랬잖아.
어.
근데 난 사실 데려다 줄 생각 없었는데 네가 그렇게 말을 해서
아, 그래? <laughs> 아, 당연히 가야 되는 줄 알았지.
아니 사실 데려다 줄 생각이 없었다는 게 진짜 그냥 생각이 없었어.
아, 아무 생각이 없었다고?
너 가야 되는구나. 그래, 알겠어. 라는 사실만 받아들이고 그 생각을 더 이상 안 했거든.
어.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데려다 줘야 되는 거야.
근데 진짜 대단하긴 한 것 같아.
어. 내가 바로.
여행 와서 갑자기 남자친구 온 것도 놀라운데, 갑자기 가는 것도 놀랍고.
맞아. 맞아. 야, 근데 이렇게 잠깐 볼 거면 그냥. 아니야, 근데 대신 세련이를. 아닌데? 일요일 아침에 가는 건 똑같은 거잖아.
아, 신세련이 오늘 안 간 거지, 대신.
그치?
어, 원래 오늘 갈지 내일 갈지 고민했는데. 뭐 일요일에 만나려고 하나 보지.
이렇게 가까이서 응원하게 될 줄 몰랐네.
화이팅!
근데 화이팅!
<laughs> 출발층에 있겠지?
출발! 출발! 아유.
와, 우리 1일 1공항 아니야?
어, 맞아.
<laughs> 심지어 내일 신세련 데려다주러 또 와야 돼.
111공항.
<laughs>
왜 이래? 기분이 좋구만요? 기분이 왜 좋지, 나는?
잠깐만요. 몰라?
인을 보내서.
<laughs> 어떻게 전해줄게.
<laughs> 아니야, 아니야.
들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살짝 아쉬워.
맞아?
어, 인호랑 또 타고 싶었어.
아니, 근데 더 놀다 가면 재밌었을 것 같긴 한데.
그치?
응.
근데 둘이 아까 카페에 누워있을 때 둘이 뭔가 되게 그림체가 엄청 이뻤다?
어, 맞아. 둘이 그림체 살짝 비슷한 거.
어, 둘 다 예쁘고 잘생긴 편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가.
<laughs> 예쁘고 왜 잘생긴 편이라 그러냐? <laughs> 잘생긴,
세련이도 이쁜 게 맞지. 근데 내가 세련이 남자친구를 잘생겼다 하긴 좀 그렇잖아?
그럼 잘생긴 편?
어,
응. 약간 좀 비슷한 느낌으로 잘생긴 거랑 좀 닮았다 느낌으로.
어, 어, 약간 나쁘지 않지, 이 느낌?
응, 응, 응. 짱다. 이나 안녕.
어딨어? 안녕.
안녕. 어, 여기 있는데?
어디?
안녕. 안녕.
떠나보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잘 가요.
<laughs>
전혀 신났어. 왜 신났어?
아니야.
<laughs>
나 방금 눈물 한 방울 화장실에서 또르르.
진짜?
구라치고 있는데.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 우리 주차장 쭉 끝에.
쫙! 그치?
강아지 키우고 싶어.
나도.
안 돼요. 야, 너 되게 룩 지금 이 룩이 여기랑 잘 어울려.
웃겨?
어.
아, 그래?
어, 뒤에서 봤을 때.
내 있어.
어, 멋있어 보여. 봐봐.
올라가야 돼? 위로 올라가야 돼? 아, 그런가?
혼자 타는 거라 좀 무서운 듯?
그러니까 나 지금 살짝 떨려.
어, 왜?
그냥.
아니, 이런 거 무서워잖아.
아니, 무서운 게 아니라 그냥 떨려.
<laughs> 거짓말 치는 무서우면서.
진짜야. 무섭진 않아.
왜 떨려?
그냥 뭔가 설레는 긴장? 이라 해야 되나?
아,
놀이기구 타기 전에 떨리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왜 이렇게 까매 보이지?
그니까.
아, 내가 왜 이렇게 추워? 아직은 역시 따뜻해질 때는 아닌가 봐.
응.
어, 넘날이 추운 것?
직원들 패딩 입고 올라온다.
아, 그래, 지들 다 패딩을 입는 것이요.
되게 AI.
저건 약간 하드웨어 쪽 아닌가?
그런가? 근데 그것도 코딩 아니야?
코딩이지.
이거 인식해서 가는 거?
그치, 그치.
셀카임. 할게.
와! 아, 여기 어두워졌잖아. 빨리빨리 찍었어야지.
시끌.
먹죠. <laughs> 우와. 야, 이거 이쁘다. 화면이 잘 봤네. 썸네일이다.
<laughs> 썸네일을 하면서 썸네일 안 쓸 거잖아.
<laughs> 영상을 올릴지 안 올릴지도 몰라.
그래.
우리 그럼 돈 사더니까 거의 가는 거야?
잘 좀 넣었으면 좋겠다.
왜 안 들어가?
됐다.
나머지.
어, 아니야, 너부터 해.
한
너부터.
아, 이거.
명씩, 한
어, 한 명씩, 한
아, 하나에
명씩, 한 명씩.
명씩. 어.
1,000원이야.
감정서.
엥? 아, 종이가 나와?
어, 진짜? 아닌데?
어디로?
헉, 그러네. 해설 출력.
아, <laughs> 이 손금 맞은 거임, 지금.
대박. 이게 뭐야?
아!
개웃기네. 자존심이 강하고.
<laughs> 맞는 것 같아.
좋고 싫은 것이 명확하여 타인에게 까다롭고 좋고 매사에 성실 오 명랑한 성격을 지녔습니다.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맞는 거 맞아?
마음의 열을 한번 사귀면 우정은
어? 우정이 깊지. 어, 근데 진짜 맞는 것 같은데?
맞는데?
존나 맞는데?
일단 이거
야, 근데 진짜 맞지 않아? 네가 봐도 맞지 않아?
그런가?
언니 일단 해. 언니 좀 심각하다 내 거.
왜?
아.
어, 나 미안해. 깜짝 놀랐어.
미키, 미키, 공주.
공주예요.
아, 여자.
안녕.
미키로.
공주라 불러? 나 여자라 그랬는데 남자 여자 여잔데?
저만 특이하게 부르다가 공주님.
어머 어머.
어머, 꼬리가 진짜
공주님, 어제 공주님이라 했다고 어떤 분이 성별 물어보시는 거야.
너가 오냐오냐니까 제가
그래서 내가 공주님이라 했거든. 그러니까 그 사람이 군주님으로 들어서 아, 공주님이구나.
미키.
아, 군주인데?
얜 날 좋아해.
링글지 하는 거야? 링글지?
아니야.
아, 그 멋있다면서 <laughs> 그러고 있는데 옆에서 어? 공주님.
이요.
여기서 지금.
대박.
응? 응?
하도 많이 들어서 그런지 뭔가 칭찬 같지가 않고 나는 이제 그게 그 뭐지?
아니, 뭐야? 존나 귀여워.
여기 가자.
아, 여기 앞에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
아, 그러네. 그냥 아, 나 약간 이런 거 너무 좋아. 그럼 나
개 이쁜데? 아, 여기가 거울이 아니었네.
에이스. 그래, 내가 말했잖아. 그걸 아니라고.
유리였네. 근데 비치긴 해.
너 귀신이야.
응. 오픈한 거겠지? 바람 대박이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어디로 들어가? 어디로 들어가?
열로?
이걸로? 그래, 여기도 자리 있었어. 그니까 여기 되게 좋다.
여기 앉아.
헉, 좋아. 응. 이쁘다.
응.
세련이랑 이모 사진으로 해줘도 이쁘겠다.
어, 그 제주도.
그니까.
응.
근데 그런 거 돈 많이 들라. <laughs>
그래?
뭔지 알지? 막 색깔 많고 그림 클수록 더 비싼 거.
이런 거? 응.
근데 이거 이쁘다.
그러게. 뭔가
그런가?
나중에 인우 전역하면 케이크 그걸 해주자.
아, 이노 저녁 케이크 우리가 <laughs> 해줘.
아, 아니지, 아니지. 둘이 잘 놀라고 하고 세련이한테 보내주는 거지.
아, 선물로?
어, 어. 이노 거의 우리 동생 아니야? 이 정도?
그니까. <laughs> 그러니까. 나 살짝 어제 그 생각 하긴 했어.
살짝 우리 너무 성격 좋은 것 같아.
그래? <laughs> 그러네.
응. 우리 너무 아, 그래?
유해졌다.
<laughs> 유해진도 아니고.
유 닮긴 함.
유해진. 유해진 우리.
너 닮긴 함.
유해진 유승. 어쩐지 성도 똑같다더니.
난 박혜진.
아이디어를 냈다 했나?
아, 그치. 혜련이가 그런 거 은근 많이 해.
해가지고 받았거든? 응.
내 생일 때도 걔가 막 그런 거 아니야? 물론 내가 먼저 얘기하긴 했지만.
내가 먼저 얘기했어, 그거.
그래?
너 전에도 나한테 함정이 먼저 안 하고 백타 세련이가 먼저 했다 이랬는데 내가 먼저 했는데 네가 그렇게 말해가지고 좀 상처받았는데 니는 이미 네 마음속에 세련이가 먼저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월. 아, 그래? <laughs> 어, 래퍼인 줄?
내가 아니라고 말을 해도 니는 그냥 세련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어, 귀여워. 미안.
분명히 내가 아니라고 내가 먼저 말했다고 그때 계속 말해줬는데 개씹혔네.
아, 화가 많이 났네. 감동이었어.
어?
진짜? 헐. 버리진 않았어.
너네가 해준 것도 맛있었어.
그래? 응. 우리가 좋은 데서 해줬어.
고마워.
<laughs> 약간 내 입 닫게 말라, <laughs> 닫게 하려고 그냥 고맙다고 끝내는 거지.
아니야, 진심인데?
그냥 뭔가 고마워서 고맙다기보다는 응 듣기 싫어 고마워 이거 같은데. <laughs>
넘예, 넘예. 미침, 미침.
야, 나랑
귀여우셔.
아, <laughs> 아, 근데 너무 할머니 같아.
잠깐만, 근데 여기 언덕이 거의 상명대 아니, 너무. <laughs> 무빙워크였으면 좋겠다, 여기가.
<laughs> 야, 그것 좀 한번 보자.
아, 안 움직였는 거?
아, 그거 아니야. 별로다. 야, 내가 잡아주고 있을게.
싹 불가능해.
너 한번 해봐. 그래서. <laughs> 아니야, 그거.
어떡해?
이렇게 들고 있어봐. 아니, 상체만, 상체만. 아니야?
<laughs> 어.
우리 못 하나 봐.
단호박.
오케이, 하지 말자.
근데 하늘 개. 아니, 아직까지는 약간 도서관 재질인데?
아, 그런가?
응. <laughs> 저라도 또 넘어진다. 하나, 둘, 왼발, 왼발, 왼발. <laughs> 근데 저건 호수야?
모르겠다. 근데 왜 저렇게 있는 거지? 어떻게 하면 저렇게 있을 수가 있는 거지?
뭐 화산 분화하고 막 이런 건가?
아, 그럴 수 있겠다. 그게 맞는 것 같은데? 그걸 봤던 것 같은데?
오잉? 아야.
오빠 하자. 여기 한번 찍어보자. 나 근데 배터리가 없다, 맞다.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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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어디 따라와, 어디 따라와, 어디 따라와. 혹시 이거 지미집이야?
되게 골지 왜 이렇게 절차가 까다로웠어?
아니, 기억이 안 나.
우리 어차피 오늘 기차, 아니, 기차 어차피 오늘 호텔 빨리 들어가게 되는구나. 이거, 근데 이거 얼음이 어느 정도 가요? 저희가 내일 가가지고. 줘봐.
Say hi.
Bye.
Okay. Good. 희경이 머리가 간지럽나 봐요.
아, 좋네.
좋다고?
잘 긁어주네, 얘가.
아, 그래?
응. 오, 괜찮은데? 오, one, two, three? 오, 진짜 산듯.
아, 그래?
Horse, horse.
Yeah, horse.
Horse, horse.
찍고 있다?
어.
근데 너
생각했는데.
<laughs> 근데 얼굴이 말이 아니야.
왜 안 와? 왜 안 와?
야, 되게 여행 갔다 와서요. 집 가는데 이렇게 슬플 일이 있나? 왜 이렇게 슬프지? 속상해. 그러니까 우리 계속 제주도 살고 수린이 놀러 왔으면 좋겠다.
<laughs> 인정.
<laughs> 인호랑 같이 잘해줄게.
방도 미리 만들어 놓자.
바로 출근하시나요?
네.
네.
어, 염소?
연줄?
아, 야. 어떻게 해야 돼?
그니까.
하루에 10페이지씩 해야, 아니, 5페이지씩 해야 돼.
야, 정초기도 공부해야 돼.
아, 맞네. 아, 나도 이제 정초기 해야 되는데.
그러게. 여기 뒤에도 좀 있다.
야, 전혀 안 그래 보이네.
야, 너무 잘 보인대.